네, 닛카는 크게 두 개의 싱글 몰트 위스키 증류소가 있는데 가장 먼저 이 요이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센다이 쪽에 이제 Miyagikyo 증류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도 싱글 몰트 위스키를 만들고 있고, 그 앞에 그 두 증류소의 위스키 원액을 섞은 blended 위스키로 Taketsuru가 있습니다. 이제 그 닛카의 창립자의 이름이기도 하죠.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닛카의 마스코트와 같죠. 이 닛카상 할아버지가 새겨진 이 닛카 블랙은 가장 대중적인 blended 위스키고 가격대도 굉장히 낮고요. 그래서 일본 현지에서 이제 하이볼로도 많이 즐겨 마시는 닛카의 가장 대중적인 라인업입니다. 닛카는 두 가지 싱글 몰트를 생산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라인업이 바로 요이치입니다. 일본 위스키 중에서도 묵직하고 smoky한 풍미를 자랑하는 위스키죠. 초기에는 실제 피트를 사용해 향을 입히기도 했으며 오늘날까지 그 smoky한 개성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이치는 싱글 몰트 위스키 외에도 닛카의 여러 blended 위스키의 원주로 사용됩니다. 닛카상 캐릭터로 유명한 블랙 니카, 슈퍼 니카 올드레어 같은 닛카의 blended 위스키는 일본 현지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피트 향이 은은하게 배어있고 일본 위스키의 특징처럼 거친 맛을 이렇게 깎아서 기분 좋게 이렇게 피니시가 되는 위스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맛있네요. 훌륭합니다.